네, 안녕하세요. 크샤크입니다. 크샤크입니다. 네, 이번에 해볼 거는 저번 모바일 게임에서 다운받았던 모두가 아는 음료수 퀴즈입니다. 네, 겉표지 쉬워 보여서 이게 모두가 다 아는 음료수 퀴즈라고 하네요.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죠. 기다릴 필요가 뭐 있어? 시작! 고고! 뿌뿌뿌붐. 우와, 이것도 음료수가 되게 많아. 헐, 코카콜라, 코카콜라. 뒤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네, 칠성사이다. 칠성사이다. 먹고 싶어. 에? 에? 소다? 안 돼, 나 이거 모르는데. 야, 데스소스. 데스소사. 뭐지? 한 번 더. 데미소? 데미소. 다. 오, 데미소다. 호잇. 아, 이거는 알지, 누구나 알지. 밀키스. 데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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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헤. 맥콜. 그치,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쉬운 거는. 옆에서 노래가 들리네요. 헤헤, 안 들리려나? 네, 스프. 다시 침착해. 스프, 라이트. 네, 스프라이트죠? 이거 먹고 바나나 먹으면 구토한다는데 한 번도 안 해봤고요. 네, 레스비. 응? 왜? 왜? 응, 이거 레스비 맞는데? 레시비도 아니. 이거 레스비 맞는데? 레스비. 레스비? 아, 와. 아, 쌍자음 그거 하나 때문에. 무슨 식혜지, 이거? 잠깐만. 무슨 식혜인데?
식혜. 비레, 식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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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락식혜. 비락식혜? 비락식혜란 게 있었어? 응? 몰랐네. 탭, 테프, 탭시. 이거 탭시 콜라잖아요. 탭시. 이것도 맛있는데. 아니, 이것은, 아니, 나 이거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 알았는데? 이게 그거 있잖아. 그니까, 무슨 치. 네, 웰치스. 이제 망했습니다. 환타. 오렌지 환타죠? 환타. 환타. 이건 많이 먹어봤지. 오이. 헉! 모르는 거다. 오늘도 12에서 끝나는 건가. 이게 계속 끝까지는 못하겠네요. 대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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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헤. 퀴즈 재밌다. 잇 스파이더맨. 아, 음료수 퀴즈도 이렇게 끝이 나는 건가. 네. 돋보기 먹방 퀴즈가 제일 나았네요. 그런데 이번 거는 다른 것보다 좀 오래 갔다. 네. 그러면 돋보기 먹방 퀴즈를 기대하면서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저는 샤크샤였고요. 네, 다음 편 돋보기 먹방 퀴즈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